왜요? 왜요?
회사가 망하면 제 돈은 어떻게 되죠?
아, 네, 그 그림은 어차피 소유권이 넘어갔습니다. <laughs>
수수료 없이 어떻게 수익을 내나요?
아, 저희도 같이 투자하니까요.
대표가 그림을 들고 도망가면 어떻게 되죠?
아, 저, 저 도망가기에는 제가 저 한국에서 아직 그,
작품이 가짜면 누가 보상해주나요?
아, 네, 그 작품 판 사람이 보상해 줍니다.
회사가 불나면 어떻게 해요?
아, 그 보험 들어왔어요. 네.
작품이 진짜 끝까지 안 팔리면 어떻게 되죠?
아, 끝까지 안 팔리면요?
할아버지가 물려주신 그림이 있는데 대, 대신 팔아주실 수 있나요?
아, 예, 팔아줄 수 있는데 일단은 진짜인지 보고요. 네.
제일 친한 작가 세 명.
저 작가 안 친해요. <laughs>
본인이 잘생겼다고 생각하시나요?
아.